158에 44kg인 제가 170대인 장원영 님 옷을 입어볼게요. 첫 번째는 아주 예쁜 골지티예요. 입어볼게요. 짠! 아니 너무 예뻐요. 아니 그냥 예뻐요. 약간의 단점이 조금이라도 위로 올라가면 애매하게 접힌다는 거? 이 로라로라 포인트가 굉장히 예쁘고요. 머리를 묶으면 좀 더 예뻐 보이는 똥머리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머리에선 똥머리를 못 150대 분들은 이런 느낌일 겁니다. 다음 검은색 가디건인데요. 보자마자 냅다 사와버렸어요. 입어볼게요. 아니 그냥 너무 예쁘세요. 생각보다 많이 파였긴 한데 이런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이게 너무 예뻐요. 공주는 접히는 건 살처럼 보일 수 있다. 그냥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 크신 분들 부럽습니다. 좀 데이지 같은? 빨리 위치를 바꿔야겠어. 이거 빛 때문에 얼굴이 제대로 나오는지를 모르겠네. 자, 다음은 로라로라는 아닌데 인터넷에서 샀던 브랜드인데 너무 예뻐서 가져왔습니다. 얘는 트위인가 그럴 거예요. 동화 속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옷이고요. 김근환도 보자마자 수빈이 거야! 해갖고 사왔습니다. 짠! 마인크래프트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면서 약간 빨간 튤립 느낌. 제가 약간 꽃 같은 옷을 좋아하게 됐나봐요. 어쨌든 이렇게 아주 예쁜 옷이었다. 여러분들이면은 손민수 해보시겠습니까? 그럼 안녕!